자, 이 시간에는 우리 콩국수 라면이라고, 일본에도 콩국수가 있는지 모르겠어요. 아마 있겠죠. 예, 근데 즐겨 먹지는 않으실 것 같고, 이거를 한번 조리해서 좀 시식하는 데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걸 이제 뜯어서 스프가 뭐 큰 거 하나예요. 이게 콩가루인데 이거를 일단 내려놓고, 그다음에 물 끓였죠. 이걸 넣어요, 라면을.
아버지, 아버지.
자, 이렇게 하고, 요거를 이제 얼마 동안 삶아야 되느냐? 4분이라고 나와 있는데, 뭐 4분 삶아도 되고 한 3분 30초 이렇게 삶아도 됩니다.
자, 여러분 제 말 좀 들어보세요.
무슨 말?
근데 이건 엄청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여러분들이 많이 먹을 수도 있고 조금 먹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엄청 많이 먹으면 배가 아파서 병원에 갑니다.
아, 네.
박수해주세요. <laughs>
예. 여기 이미지에 보면은, 이거 방울토마토 이런 거는 안 들어있어요. 이것까지 들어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는데, 이거는 그냥 이미지입니다. 이미지. 예, 요거 보고 혹한이 샀다가, 이거 왜 안 들어있어? 라고 막 항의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.
그냥 교체했잖아요.
예. 자, 이제 끓였고요. 잘 됐어요.
아,
자, 이제 꺼주시고, 그 다음에, 물을, 예, 여기다가 이렇게, 예. 이게 원래 이게 받치는 게 있어야 되는데 없다 보니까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물을 이제 버리고, 아이고, 면발이 좀 빠졌네요. 그 다음에 이제 헹궈야 되는데, 여기는 이제 여러 번 헹궜다라고 생각을 하세요. 이렇게 넣으시고, 예. 그리고 여기에 빠진 것도 이제 나중에 건져서, 그리고 요거를 한 세네 번 정도 헹구면 좋아요. 예.
제가 다 할게요.
자, 해볼게요. 요게 200ml인데 조금 뭐 200ml 좀 더 넣어도 되고, 일단 알았어.
아버지 제가 할 거예요.
뜯고, 자, 부어! 여기다가. 그렇지. 잘했어. 그 다음에 뜯어. 아, 이거 뜯어줄게. 자, 뜯고. 이게 안 되지? 네, 1시간 안에 뜯으면 된다 라고 <laughs> 생각을 하시고, 네, 아니, 반대쪽으로. 제가 아까 전에 라면을 만들었더니, 이제 됐습니다.
아, 미끄러워서 그래.
아버지 제가 할래요.
자, 위에서 뿌려주세요.
아버지 제가.
밀어서 이게 생각보다 잘 풀어져요. 잘 녹아요. 자, 그 다음에 면을 넣어주세요.
여러분, 물이 더 있습니다.
면을. 예.
먼저 제가 섞을래요.
자, 면을 넣어주시면, 자, 섞어주세요. 이게 이제 콩국수예요. 콩국수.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먹어봐. 먹고 난 다음에 표정 후루룩 빨아. 어. 응. 응. 맛있어? 이렇게 해서 우리가 콩국수 라면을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박수!
이제 먹겠습니다.
준비한 게 짜왕. 응? 짜왕이야. 네, 봐봐, 카메라. 그렇죠? 짜왕. 그래서 짜장이 왕! 해봐.
짜장! 우와!
그렇지, 짜왕. 그래서 이제 물을 이렇게 끓이는 거야. 응. 너가 할 거? 하나, 둘, 같이, 같이. 자, 같이. 오, 면발? 오, 이거, 아버지가 할게. 면발 이렇게 넣어. 넣는데, 스프가 3개야, 3개.
이제 아버지 제가 할게요.
3개. 그 다음에 라면 부스러기는 넣고, 이거를 얼마나 이제 삶아야 되느냐, 보면은, 이 매뉴얼에는 이제 5분이라고 나와 있는데, 딱 보고 눈짐작으로 하면 돼. 그랬는데, 현민이가 한번 넣어봐. 아니, 아버지가 넣을게요, 아버지. 쓰고. 자, 이렇게 이제 라면이, 예, 지금 삶아지고 있습니다. 이제 국물을 조금 따라냅니다. 국물을 딸 때 이 건더기 스프가 안 빠지도록 잘 해야 돼요. 네, 이렇게. 이 정도 하고 약간 걸쭉하게 좀 남아있죠. 예. 그리고 yes 이렇게 하고
뜨거워요?
이제 이걸 넣고요.
아버지, 이거는요?
어우, 열기가. 네, 그 다음에 저어주세요. 이렇게.
아버지, 이거는요?
그거는 나중에. 이거는 이제 맛을 돋구, 그냥 넣어버릴까요? 지금 넣어도 뭐 크게 관계는 없어요. 원래 다 한 다음에 이걸 이제 마지막에 넣는 건데, 네, 끓이는 중간에 넣기도 합니다. 그 다음에 젓가락으로 휘저으면은, 어우, 맛있게 되고 있어요. 자, 오른손으로 돌리고, 네, 왼손으로 돌리고, 왼손으로. 돌려주시고, 이제 자, 10, 세, 카운트 시작. 10, 9, 8, 7. 이렇게.
6, 5, 3,
네. 딱 이제 꺼주시고. 됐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제 짜장 떡볶이를 다들 먹겠습니다.
자, 네. 자, 현민이. 자, 이걸 먹어야 돼, 이걸.
왜요?
왜냐면 뜨겁잖아, 이거. 불어봐. 자, 마스크 벗고. 자, 젓가락질. 이게 현민이가 쓰던 젓가락질이 아니니까 아버지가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. 자, 자, 쭉 빨아주세요. 어떻게, 맛이 어때요? 아, 꾸며낸 말이 아닙니다. 즉석에서 나온. 예, 맛있어요. 예. 자, 짜왕 끓이는 방법, 예, 초스피드로 알려드렸습니다.
우와!
예, 안녕하세요. 농심 안성탕면 라면 끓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끓인 동안에 이 봉지를 그냥 뜯어요. 뜯어요. 뜯으면은 스프가 하나가 있어요. 스프가 하나. 예, 그래서 저는 그냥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자, 한번 넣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좀 부셔진 라면 그냥 다 넣으세요. 아까우니까. 그 다음에 라면 넣었으면 그 다음에 스프 뜯어가지고 넣어요. 간단하게 다 넣어요, 그냥. 예. 이게 얼마나 끓어야 되느냐. 4분 30초. 4분 30초. 예. 동안 끓여놓으면 됩니다. 자, 이제 끓고 있죠? 예. 좀 기다리면 됩니다. 이 기다리는 동안에는, 찬양 한 곡 해도 되고, 예, 그 다음에, 우리, 자, 이거 한번 어떻게 끓어지나 한번 이쪽으로 한번 찍어주시겠어요, 이거?
아, 네.
어때요? 먹고 싶은 마음 드세요?
네.
야, 예.
벌써 끓고 있어요.
현민이는 짜장 떡볶이.
야.
이게 뭐예요?
저는 예전에 안성탕면 2개를 저 혼자 다 먹은 적이 있는데, 먹고 나니까 행복하더라고요. 그래서 김치나 깍두기 있고, 예. 라면만 먹으면은 좀 그런데 김치나 깍두기랑 같이 먹으면 환상적인 맛입니다. 자, 이제 다 됐어요. 이 면발 보면은 면발이 좀 국물이 좀 쫄아 있고 면발이 이렇게 좀 탱글탱글 살아 있죠. 요렇게 된 것이 이제 다 됐다. 예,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불을 꺼주시고, 예, 그 다음에 이제 접시에다가 담아서 드시면 되겠습니다.
맛있게 보여요.
현민이는 짜장
자, 한번 시식을 해볼까요? 네, 시식. 자, 이게 냄비에다가 딱 먹으면 또 옛날 맛 나죠. 딱 드셨다가. 아,
우와. <laughs> 어우, 맛있겠어요. <laughs>
안성탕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와.